자, 우리는 뭐지? 여기 어디지?
strock.
오스트리아의 대표적인 빵집인가요? 지하철역에 있는. 우리는 도너츠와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진짜 작다. 이거 거의 뭐 이거는 종이컵, 우리나라 종이컵이잖아.
이거 약간 그 자판기 커피 양 정도 되는 것 같아.
자판기 커피인데? 먹어봐요.
그리고 도넛은 이 모양.
네, 먹어봐요. 어때?
그냥 도넛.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오케이. 자, 이거 먹고 가봅시다.
따뜻하진 않아.
오늘 OOTD? 우리는 오늘 지하철을 타고 쉔부른으로 갑니다.
뭔가 비슷해. 쉔부른궁으로 갑니다.
뾰로롱. 와, 이게 벨베데르?
아니, 쉔부른 궁전.
벨베데르 궁전? 아, 쉔부른 궁전.
<laughs> 티켓 사야겠다.
와, 티켓 사러 가야 돼요.
와, 멋지다.
이게 여름 궁전이라고 했죠. 근데 와, 어마어마하네.
여름 별관. 근데 9시 반인데도 사람들이 군데군데 있어. 낮엔 진짜 많겠다.
아, 이렇게 생겼나봐.
오, 이거 봐야겠다.
아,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 지금 여기 우리가 여기 있는 거잖아. 뒤쪽으로 들어가는 게 이게 그거네. 아, 근데 크다 엄청. 그치?
진짜 굉장하다. Hi.
와, 멋있다. 신전 같아.
우와, 예술이네, 예술이야.
아, 너무 너무 더웠고 지쳤다, 그치?
짜란.
우리가 가려던 곳이 없어서
임시 휴업 중이라 급하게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들어온 한국식 오스트리아식 닭볶음탕
볼로네제 파스타와 닭볶음탕을 생각하고 시켜본 음식.
한번 먹어볼까? 소스만?
그 밥이 너무 예쁘게 나와.
소스만 먹어볼까?
어때? 닭볶음탕 같아?
비슷해.
진짜?
굉장히 비슷해.
밥이랑 와, 그리고 콜라랑 나는 sparkling 화이트 와인.
먹어보세요.
네, 먹어봐요.
닭볶음탕식으로 만들었는데 양념이 굉장히 약해.
느끼해?
약해. 아니, 안 느끼해.
약간 카레 이거 뭐야?
담백해. 약간 카레 느낌인데 굉장히 연해.
그치?
어때?
맛있어.
먹을만하지?
난 맛있어. 한식 같은데?
그냥 순하지? 이건 딱 좋아할 스타일이야. 근데 이거는 거의 우리나라에서 아는 그런 거랑 다르게 그냥 비벼 먹는 거다.
양념 너무 연한데?
그치? 어때?
아직 안 먹었어요. <laughs>
<laughs> 어때? 맛있어?
조금 짭짤한데 소스는 밍밍해서 괜찮아.
아, 그래?
면이 좀 짭짤해.
오케이. 자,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멋지다 여기도. 그치? 아, 진짜 덥다.
어리기만
아, this is Belvedere Castle.
와, 예쁘다.
This is my wife. My wife is very beautiful. Come on. 과연 어떤 모습일지. 사람 많네?
그러게. 여기가 완전 핫플이었네. 우리는 shrimp roll이랑 똠양 noodle이랑 그다음에 연어롤.